막 댓글로 장난치시는 분 있잖아요. 그거 관계도 없는 그런 댓글. <laughs> 그래갖고 신경 쓰다가, 어, 이쪽 채널에 마이크 <laughs> 선이 하나 빠졌어요. 그래서 무선 마이크로 지금 투 채널을 진행하고 이쪽에 또 투 채널 진행해서 투에이 원 마이크를 지금 이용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막을 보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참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거 막 지우고 그러다 보니까 막 흐름도 깨지고 방송이 원활하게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방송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 라이브 방송이라는 것은 한 채널을 가지고 한 번에 하는 것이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지금 방송은 보시듯이 마이크가 두 개죠. 노란 색깔, 노란 색깔의 이 핀 마이크는 이쪽으로 두 개, 스마트폰으로 전송이 될 수 있도록 음성이 같이 나가는 거예요. 어, 이쪽에 검은색은, 어, 다른 무선 마이크 채널이 연결돼서 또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먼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준비를 하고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그죠? 어, 근데 이제 한참 나가다 보면은 그 댓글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칭찬하거나 응원하거나 또 힘을 북돋워주는 그런 관심 일색의 댓글이 올리시는 분도 있고 또 가격 물어보신 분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런 분들은 <laughs> 전혀 문제. 근데 정치, 종교, 아, 뭐 알 수 없는 그 이 옆구리 찌르기 <laughs> 문지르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 아, 그런 걸로 하시는 분들이 들어오면은 그냥, 아, 그냥 팍 막혀버릴게요. 아, 지금 반소매를 입고 나오는데 아까는 그늘진 지역에서 옥수수 말리는 곳을 배경으로 해서 찍었어요. 지금, 어, 현재 상태는 햇살이 이 팔뚝에 달라붙는 게 좋아요. 어, 덥기는, 어, 하지만 그래도 덥다기보다는 따스함 자체를 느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시간부터는, 아, 두 번째 포 채널로 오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막은 안 볼 테니까 자막은 그냥 편안하게 뭐 정치든 뭐 작업을 하시든 또 옆구리치리든 문지르기든 뭐 존경은 들어올 대로 다 들어오세요. <laughs> 이제, 이제 저도, 어, 거기에 적응하는 연습을 지금 해보려고 <laughs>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아, 좀 편안하게 하면 괜찮은데 욕심이 있어서 민감한 부분에 신경을 쓰게 되죠. 지금 이제 마이크가 전부 연결이 돼서 소리가 잘 들어가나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진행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비디오, 어, 헤드 있죠. 유압 헤드를 쓰니까 이렇게 이제 부드러운, 어, 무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정도로만 이야기를 할게요. 뭐 옥수수 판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그런지 하여튼 옥수수 말리니까 뭐 <laughs> 옥수수 말리는 이야기를 한 건데, 어, 또, 어, 문질러 가지고 한번 문질러 <laughs> 아, 근데 그게 또 재미로 하시는 분도 있겠죠. 근데 아, 이게 아직은, 어, 서툴러요. 그런데 이렇게 반응을, 예, 바로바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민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정치인들처럼 그냥 막 밀고 나가거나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경지까지 못 올라갔어요. 어, 지금 모자를 쓰지 않으면 눈이 부셔요. 근데 이 안경을 또 태클 걸으실 분들 있는데 이게 이 다초점 렌즈면서 변색 렌즈예요. 그래서 햇살이 강하게 비치면 이게 색깔이 좀 짙어지니까 양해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건방진 놈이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눈이 보시면 제가, 아, 눈을 잘 못 떠요. 그래서 일반 렌즈가 아닌, 예, 변색 렌즈를 이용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아, 근데 변색 렌즈가 좋기는 한데, 아, 사실 이 화면을 이렇게 바라보려면 있죠. 햇살이 너무 강하면 또 이게 너무 짙으니까 잘 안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밝은 빛을 좀 차단해 주는 것보다는 자외선을 좀 막아줘서 눈이 좀 부신 것을 좀 감쇄해 보려고 이제 이 안경을 쓰는데, 그 필터링이라 했죠, 필터. 네. 그래서 아, 좀, 음, 편안하게 쓰는 안경일 수도 있고, 또 몸을, 어, 눈을, 아, 또 여긴 또 왜 얘가 또 이러냐. <laughs> 와이파이가 또 붙었다 그래요. 예. 눈을 보호하는 차원에서도 쓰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뭐 일종의 뭐 멋내기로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 멋내기로 쓰는 안경은 지금 차에 있죠, 그거는. 그 레이밴 또 있잖아요. 아, 그거 쓰면 또, 아, 저놈은 또 건방지게 또 저런 거 끼고 나타낼까봐, 아, 지금 차에다 놓고 바꿨었어요. 음, 이거 일반 렌즈. 일반 렌즈인데, 뭐 레이밴사에서 만든 <laughs> 거가 레이밴이지, 이 변색 렌즈 그것도. 아, 그리고 옥수수를 이제 말리잖아요. 말리는데 오늘 같은 날 안 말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제같이 흐리고 막 비 오고 막 그러다 보면은, 아, 그게 자연건조는 안 돼. 기건조는 가능하죠. 근데, 에, 옥수수를 왜 말려야 되냐면은, 어, 원곡을 이제 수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흙이라든지 먼지라든지 뭐 이런 그 수염 부스러기, 어, 흑질부 막 부서진 거, 쭉정이 이런 거를 이제 골라내야 되거든요. 근데 골라내는 방법이 물에다가 이제 담궈서 뜬단 말이에요. 그 이물질이라든지 쭉정이 이런 것들이. 그러면 이제 뜰채로 떠내는 거죠. 아, 얘가 또 자꾸 붙었다 떨어졌다네. 이거 와이파이 채널 요거는 조금 또 바꿔봐야겠네. 아, 얘기 좀 하려면 또 <laughs> 이런 애들이 또 그게 또 문제네. 아, 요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아, 잘 해보려고 하면 또 와이파이가 또 붙었다 떨어졌다. <laughs> 그래서 옥수수를 좀 깨끗한 이미지로 만들어야 되는 것보다는 사람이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물에다 흔들어 씻어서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이 좋지 않으면 못 말려요. 어, 뭐 바람 불고 그런 거야 그런 대로 괜찮은데 비가 오거나 흐린 날은 말릴 수가 없어. 습기가 너무 많은 상태를 햇살에 말리지 않으면 빨리 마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거 <laughs> 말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밥을 열한 시에 먹었어요. 열한 시. 아침밥을 열한 시에 먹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조금 있다가, 음, 뭐, 점심을 또 먹어야 되겠지만은, 아, 이게 밥을 많이 먹으니까 있잖아요. 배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올챙이하고 비슷해. 저, 저기 풍선 띄우는 나라 있잖아. 그 개들, 그 이 점 오, 어, 체중 팔십삼 킬로그램, 막 고성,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제 그 밸런스를 맞추려고 되면은 사람이 음식을 그 시에 맞춰서 딱딱 먹어야 돼요. 그리고 많이 먹었다, 과식을 했다 싶으면 운동을 좀 해야 돼요. 사실 그게 쉽지 않아요. 어, 제가 이제 농업 <laughs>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일부러, 어, 이 별도의 운동을 하지 않아요. 그냥 노동으로서 에너지 소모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때는 배가 조금 나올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좀 달라붙었다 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홀쭉하다 할 정도가 있는데, 밥을 먹다 보면은 반찬이 좀 여러 개가 있으면 <laughs> 밥맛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컨디션이 좋으면은요, 밥 반찬 뭐 몇 개 없어도 반찬 뭐 된장에 고추만 있어도 찍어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배부르고 맛있게 먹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조금 전에 이 라이브 방송에다가 이게 쫙 흐름이 나간단 말이죠. 아, 근데 그 이 강물이 흐를 때 이게 통나무가 떠내려와서 딱 걸리면 한쪽으로 쏠리잖아요. 물가, 물결이. 그것처럼, 아유, 여기, 아유! <laughs> 김상철 티비냐. 아, 지금 포 채널 연습하고 있어요. 포 채널. 무선 마이크 지금 두 개 해가지고 채널 네 개 걸었어요. 어, 마이케블에 <laughs> 조금 이거 끝나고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멋쟁이 그 김상철 티비 운영자님 들으셨어요. 정말, 에, 그, 고맙습니다. 아, 참 이렇게 어떤 때는 흐름을 타고 가는 거를 물결을 좌우하는 게 걸림막이라니 걸림돌. 아, 그런 상태가 되면은 아유, 물, 물살이 그쪽으로 대세로 쫙 흘러요. 근데 이제 기분이 좋은 상태면 또 글로 갔던 거 얼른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그게 익숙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민감한 데서 그냥 쏠리다 보면 같이 떠내려가는 방향으로 또 같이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 본래 하고 싶던 이야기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유도하는 분들을 갖다 보면은 이제 이 태클 거시는 분, 방해꾼 뭐 그런 분이 이제 그런 속, 어, 류에 속하는데, 아, 금방 우리 저 김상철 티비 그 운영자 하시, 저, 이신데요. 그 양평에 용문에 얼마 전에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아, 그 좋은 풍경을 다 담지 못해서. 왜냐하면 차에다 장비를 다 싣고 갔는데 가지고 올라가지 않은 거야. 그게 차에다 싣고만 가면 뭐냐 이거예요. 그걸 연결해 갖고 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제대로 해서 못 썼어. 그래서 오늘 이제 저 테, 저 테스트 방송 차원에서 이 라이브를 진행하는데, 이렇게 햇살이 좋고, 어, 분위기가 상당히 좋을 때는 이 놀러 가잖아요. 그러면 참 상승기류를 타가지고 한 며칠 <laughs> 기분이 좋아. 어, 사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하는 일을 멈추고 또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아침에 늦게, 아, 창문을 열고 이렇게 보니까 햇살이 그냥 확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커튼을 안 쳐놨으면 일찍 일어났을 거예요. 근데 이 커튼 쳐니까 낮인지 밤인지 새벽인지 뭔지 몰라. 이게 시계를 보니까 어휴, 이게 뭐 벌써 그냥 여섯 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얼른 물에다가 이제 밥을 비벼 먹을까 이렇게 하다가, 아, 있는 밥은 뭐 밥통 열면 있는 거니까 그거, 어, 한 그릇 쓰고. 근데 이제 그릇을 준비한 게 달라졌어요. 아, 찬장에서 그릇 하나, 근데 큰 걸 이제 비빔밥용 그 그릇을 꺼낸 거예요. 그래서 밥을 주거로 떠서 거기다 넣고, 아, 냉장고로 가게 되니 그래도 명절 음식이 좀 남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몇 개 집어갖고 넣고, 아, 비비니까 물에 마른 밥보다 더 <laughs> 맛있는 거야. 근데 그렇게 먹어도 맛이 없을 수 있거든요. 열 치밀어 올라오고 바짝 지난 거는 진짜, 아, 밥 먹어도 열 팍 받아요. 진짜 분위기 완전히 상해야 돼. 근데 기분이 좋은 상태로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아, 밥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기운차게 아침에 분위기를 타서 그 상승기를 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힘들지, 힘들지. 아유, 배야 물을 떠놓고 손 집으니까 손이 시려. 아, 이거 겨울인가 싶을 정도로, 아, 거짓말 같죠. 근데 수도물을 그 한참 틀고 이제 조금 있으니까 뜨뜻한 물이 나와. 이 땅 속에 있던 그 수도물 있잖아요. 그거는 지, 지하에 많이 이제 이 그 온기가 있는 지역에 있던 물이 나올까 그제서 뜨겁더라고요. 호수 긴데 나온 데는 막, 어이, 그냥, 으, 추워, 아이, 추워. 이래갖고 겨울 분위기가 난 거야. 아, 그래서 얼른 들어가서 긴팔을 입고 나왔는데 이거 긴팔을 입고 할 작업도 아니잖아요. 물을 갖고 해야 되고. 그래서 옷을 다 이제 망쳐가지고 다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지가 있잖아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게 뜨거워가지고 통풍이 안 되는 바지를 입지를 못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바람막이가 좀 되는 바지를 입었는데도, 아, 분위기가, 아, 그냥 서늘한데 딱 맞는 거야, 옷이. 그래서 지금 이제 실시간 방송을 두 번째 오늘 이제 하고 있는데, 아까는 이야기를 하다 있잖아. 그 태클 거시는 분들이 비비고 막, 약, 좀, 그게 솔직히 뭐 약 올리는 거야. 그냥, 되게 뭐 그딴 거 그냥 편안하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너 옆구리 쓸 테니까 너 해봐. 이게 하고 막 옆에 막 올리는 거야. 아니, 그거 지우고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또 채널이 안 맞아갖고 이렇게 하니까 손이 왔다 갔다 했잖아. 하나 채널에 마이크 선이 빠진 거야. <laughs> 그래서 용꿈꾸기 메인 중하반부에는 소리가 마이크가 어, 빠져서 그냥 기본 마이크로 소리가 들어갔다니까. 아, 그렇게 또, 이, 또, 이렇게 밟아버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솔직히 뭐 그렇게 썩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왜냐, 워낙에 초반전서부터 기분이 <laughs> 좋아 버리니까 그렇게, 에, 심도 깊이 빠져들지 않았다는 거죠. 그만큼 기분 전환은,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주위 환경을 어떻게 적응해 나가는 거에 따라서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그 정도는, 어, 자꾸 맞닥뜨려서 해결하고 이렇게 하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면 그런 것들도 부드럽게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실시간 방송은 뭘 팔아보겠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사각 조정을 했어요. 네 개의 채널이 지금 동시에 달라붙어 있어요. 수평 연장봉에다가 크람프 네 개를 붙이고 홀더 네 개를 붙이고 마이크 젠더 네 개 붙이고 Y 케이블 두 개 이용해서 무선 마이크 두 개 이용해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제 채널을 네 개를 한 방에 한쪽에다가 설치를 하다 보니까 방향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근데 좀 뜨문뜨문 한 네 개니까 네 개의 그 삼각대를, 어, 사방에다 널어놓고 하면은 더, 예, 상당, 상당히 그 생동감 있고 방향이 다양한 면에서 이렇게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 연습이니까 또 꺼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예비로 저쪽에도 하나 있어요. 근데 아, 이게 또 사다 보니까 막 돈이 많이 들어가, 그죠? 예, 그래도 뭐 해봐야 되는 그런 직성이 풀리죠. 해봐야 되니까, 아, 사기는 샀는데 오늘도 택배가 네 개가 왔어요. 젠더 두 개, 변환 그 연, 연장선 있죠. 그거 세 개. 아, 또 사야 되는 게 있는 거야. 그게 왜냐면은 이 포 채널을 하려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걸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네 개의 채널을 한 방에 다 쓰려니까 무선 마이크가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압축을 해보자. 그래갖고 이제, 어, one mic two way 방식으로 이제 예, 두 세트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앞으로 또, 또 해보면 알겠지만은 마이캡으로 더 쓰면은 하나 가지고 또 더 여러 개를 쓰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게 아까 테스트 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케이블의 형태가 다르거나 그 용도는 비슷하지만은 그 생김새가 다른, 생산 업체가 다른 것을 쓰니까 한쪽 방향은 소리가 많이 들어가고 한쪽 방향은 소리가 좀 낮게 들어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할 때는 한 채널에는 똑같은 형태의 라인이 형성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동일하게 맞춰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즉 무선 마이크 하나를 가지고 원선에 Y 케이블을 이어서 스마트폰으로 두 개를 연결해 놓는 걸 한 세트로 했고, 어, 다음에는 보면 또 이쪽에 또 하나 있잖아요. 그거는 똑같은 형태를 했는데 젠더가 똑같이 하지 않으면은 소리가 흐름 자체가 쏠림으로 나타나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다 보니까 속 시원하게 하고는 있어요. 근데 예, 사람이 많은 데 가서 이제 이렇게 라이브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잘 안 돼. 그래서 이 바닷가라든지 사람이 많이 모이는 도시, 모임이 빈번한 해수욕장 그런 데도 사람들이 많을 때는 엄청나게 많아요. 야, 잠자리 안 가러? 왜 잠자리가 여기 와갖고 또 갱세를 부리냐. 아, 예, 내쫓았어. <laughs> 아, 꼴 같은 게 또 나타나가지고 이제 이야기 흐름을 막으려고 그러네. 그 잠자리, 하다 보면 잠자리가 또 나타나요. 그래서 해수욕장도 제 시즌이 아닌 경우에는 가면 한가해요. 요즘 같은 경우 바닷가 한가하거든요. 그런 데 가서 연습하시면 좋고, 또 사람들이 많은 대도시 있잖아요. 그런데 뭐 그 지하철역 입구 그런 데 가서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많은 <laughs> 장거리 입구, 그러니까 선거 유세하듯이 그 선거, 그 선거 운동원들 보면 사람 많은 데 가잖아요. 그런 데 갖고 자꾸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은 사람이 많은 데서도 이 말의 흐름이 끊어지지 않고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의 경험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빨래 집게 있잖아요. 빨래 집게처럼 생긴 것이 이제 농사를 짓다 보면은 오이 집게가 있어요. 아, 지금 그걸로 예, 손이 흔들려갖고 찍어, 지금 찝어나오거든요. 근데 비싼 거를 살려면 한없이 비싸. 근데 어떻게 검색을 이렇게 쫙 하다 보면은 용도에 맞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사면은 빨래 집게처럼 이런 거는 몇백 원 뭐 이렇잖아요. 근데 카메라 사-, 촬영하고 이게 단위가 뭐 천, 천 원 단위가 넘어가 무조건 거의, 그죠? 한 이, 삼천 원, 뭐 어떤 거는 뭐 이상한 것도 아닌 거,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뭐 한 만 몇천 원, 뭐 천만 원 그러거든요. 아, 근데 요번에 그 젠하이저의 그 지포 무선 마이크를 사다 보니까 마이크 케이블이 아주 쓸만한 게 하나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삼만 원이야. 근데 그거 비싸잖아요. 근데 다른 거 젠더 찾고 뭐 찾고 이게, 이게 껴 맞추는 거 보면 그거 비싼 게 아니야 또. 그거 하나면은 그냥 뭐 그냥 간단하게 거의 거의 간단하게 그 채널을 어, two-way one 방식으로 one mic 방식으로 할 수가 있더라 이거죠. 근데 어, two-way one mic 방식은 아직은 안 해봤습니다만, 어, 이제 연습을 하면 또 그것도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뭐 쓰라고 있는 거니까 마이크 케이블이 나온 거고, 또 무선 마이크를 또 돈이 넉넉하고 많으면 뭐 아시당초 그냥 two 채널짜리 하나 사면은 한 이백 얼마 나, 나오잖아요. 그죠? 아, 그거 돈 주고 사면 되는데 또 밑에 것도 있고 그래요. 그 가격이. 근데 요즘에 이제 사서 써보니까 아, 꼭 필요한 것을 샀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아, 꼭 필요하지도 않은데도 샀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 필요하지 않은 걸 산 것 같은데도 아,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걸 샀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연습이 되니까 이게. 근데 그런 것들이 없으면 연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실시간 방송은 사 채널 투 마이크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배터리 문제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자, 배터리 전문가는 아니죠. 근데 이 배터리를 충전해서 쓰는 거가 있는데 예비로 좀 몇 개가 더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무선 마이크는 두 개씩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충전 가능한 그 작은, 어, 에이 쓰리인가요? A가 세 개짜리 그거를 여러 개 갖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쓰다 보면은 이제 방전될 때도 있고, 어, 밤에 또 잊어버릴 때가 있어. 이게 깜깜한 데 떨어지니까 잊어버리면 찾지를 못해. 그래서 랜턴 있잖아요. 작은 랜턴이 하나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스마트폰을 여기다 걸어놔서 그거 떼어서 찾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작은 랜턴을 이제 하나 갖고 있으면 얼른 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배터리 색깔이 이게 눈에 잘 안 띄는 거잖아요. 거의 다. 이게 껌껌한 밤에 딱 떨어지면은 정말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예비로 그것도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니다 보면 목이 말로 그래갖고 이 허리 보면은 예, 꼭 먹을 물, 마실 식수는 꼭 갖고 다니시는 게 좋더라 이거죠. 근데 요거 이제 사 채널 설치하는데 그 기본적인 <laughs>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가 또 문제예요. 가장 또 중요한 거이기도 해요. 그래서 설치 준비를 다 이제 세팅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부품은 다 있어야 되겠지만 있는 거 다 해도 어이, 뭐 어떻게 하다 보면 한 이십 분 걸리더라고. 왜냐하면 가지고 옮겨야지, 붙여야지, 화각 맞춰야지, 또 스마트폰에 그 채널 네 개를 다 불러내야지, 제목 써야지, 태그 넣어야지. 아, 근데 그거 빨리 해야 이십 분이야. 그냥 여유롭게 한다면 한 삼십 분을 잡아줘요. 제가 맨 마지막에 그, 이 썸네일 있잖아요. 그거까지 하려면 거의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은, 어, 시간을 가져야 이걸 넣겠더라고요. 근데 태그 안 하면 허탕이잖아. 그래도 열심히 올렸으면은 태그가 돼서 올려졌을 때 검색이 많이 되니까 효과가 있잖아요. 그게 오늘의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고, 이제 요런 이야기로 이제 두 번째 포채널 방송을 했는데, 비가 오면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산이 있어야 되는데요. 우산이 촬영 세트를 그 비가림 할 수 있는 거 하나, 사람이 쓸 수 있는 우산이 하나 있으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단일 채널이나 투 채널 정도가 되면은 우산을 아예 삼각대에다, 미니 삼각대에다 아주 부착을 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라이브 방송이 가능해요. 근데 지금처럼 이게 포 채널 삼각대에 걸어놓고 뭐 여러 가지 중량만 해도 이게 상당히 많이 나가요. 이걸 <laughs> 들고 다닐 수는 없어. 그렇다고 이걸 끌고 다니는 차를 사기는 또 좀 그렇고, 아, 실내에서 막 들고 다니려면 돌린가 그거 하면 되겠죠. 근데 어, 꽤 무거워요, 이게 지금. 그리고 투 채널을 했을 때는 대략 한 이 킬로그램 가까이, 뭐 조금 가벼운 그 시스템을 했을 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중량이 나가거든요. 그게 우산까지 하면은 아, 그냥 부담스럽죠. 근데 이제 바람이 불면 또 어떻게 되냐. 아, 바람이 불 때는 사실 버거워요. 그때는 라이브 방송을, 예, 좀 자제하는 게 좋아요. 폭풍이 부는데 그런 데 가갖고 이 파도 찍고 막 그런 거는, 야, 참 어렵잖아. 근데 그 비가림을 다 해갖고 완벽하게 하면 원 채널로는 가능할 거예요. 근데 포 채널로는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직 해보진 않은데. 근데 이번 이제 시월 달에는 바닷가에 가서 그 파도 치는 거 있잖아요. 겨울에. 아, 그냥 파도가 이거 등대가 있으면 탁 차갖고 올라가고 이렇게 휙 감아갖고 돌아가서 한 바퀴 돌아서 일로 떨어지는 거, 차고 올라가서 또 돌아서 위쪽으로 방파제로 넘어가는 거. 야, 그런 거를 라이브로 한번 찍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찍어는 봤는데 제대로 찍은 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올 가을에, 겨울에는 어, 추위를 무릅쓰고 그런 데 가서 풍경도 좀, 아, 다양한 방법으로 찍으면서 즐거운, 아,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생각을 했으면 진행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그 가기 전에 준비를, 떠나기 전에 <laughs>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젠더 있잖아요. 사극 젠더 연도, 연결하는 거, 삼극 젠더 연결하는 게, 아, 비싼 건 엄청나게 비싸. 근데 이천 원짜리도 천몇백 원짜리, 몇백 원짜리 있고, 야, 검색을 좀 많이 해보시면은 저렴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렴하다고 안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잘 되는 것도 있어요. 아, 마이크가 기본적으로 오천 원짜리인데도 마이크가 참 비싼 것만큼 거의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러 개 미친 척하고 사봤는데, 아우, 진짜 오천 원이 뭐야.
오만 원짜리보다 더 잘 되는 것도 있어. 팔만 원짜리보다 더 잘 되는 것도 있어. 근데 아무리 괜찮은 것도 채널이 이제 다 연결되고 나서 젠더에서 빠진 건 필요가 없는 마이크지. 어, 아까 한 게 그게 바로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리 비싼 거라도 연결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소리가 뭐 안 들어가는데 비싼 마이크의 그 가치가, 어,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오늘은 실시간 방송을, 예, 야외에서 사 채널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에, 지금 마당에서는 옥수수를 널어 말리고 있어요. 어, 이제 저 옥수수가 다 마르게 되면 여러분들께 이제 판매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냥 원곡으로 말리고 있어요. 원곡으로 말리고 표면을 또 깎아서 거피한 알갱이로도 판매를 하고 또 분말을 내서 판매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가루, 뭐 기타 농산물이 필요하신 분, 어, 첫 화면에 홈페이지와 전화번호를 띄워놓겠습니다. 아, 이 인생은 홍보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장사가 안 된다, 된다, 뭐 이렇게 해도 홍보가 돼야 되는 거예요. 홍보가 잘 되면 안 되든 장사, 사업도 잘 될 수 있다는 판단에서 모자의 전화번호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 다시 한번 보십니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오. 얼굴 잘생기고 못생기고 그런 건 보실 필요 없어요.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오, 공일공 구칠칠공 일이오오. 필수 방송 네 개 그냥 한 번에 종료는 못하고 이쪽부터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확인하고요. 여기도 확인 X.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도 종료합니다. 아, 꾹꾹 눌러 종료를 합니다. 마지막 채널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쪽 채널 삼백팔 분.